거듭남. 요 삼십일 이십일. 하나님의 실존과 인생의 참된 의미에 대하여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구해야 하는가? 일. 인간은 거듭나야 한다. 인간은 거듭나기 전에는 자신과 하나님을 향해서 바로 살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은 죄와 허물로 이미 죽어있는 존재입니다. 그러한 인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않으면 영원토록 저주 아래 있게 될 뿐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으로 생명을 얻어야 하는데 이 생명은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날 때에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여기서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거듭나게 하실 때 언제나 사용하시는 도구입니다. 약 백십팔 배전 백이십삼. 다윗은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시 일만 천구백오십. 그러므로 물은 신구약의 모든 세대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 하나님 자체로 생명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호흡이시며 생명이신 성령이 죽은 우리를 살려서 영원히 호흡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삼. 인자의 들림을 의지해야 한다. 죄인된 인간의 마음은 모두 부패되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이러한 인간이 거듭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 곧 성령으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팔 절 배투 십사. 그런데 이는 인자의 들림을 전제합니다. 인자의 들림은 수치의 십자가와 영광의 부활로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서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아멘.